제가 그냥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남성의 굵기도 그레이드를 나눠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1등급, 그 남자라고 보기 힘든 등급이 있죠. 항상 일명 뭐 꼬깔콘 등급 또는 새우깡 등급. 자꾸만 손이 가는데 손가락만 가는, 이게 이걸로 못 잡는 거야. 여자한테 남자라고 인간 대접을 못 받는 그레이드. 그 이제 이상 등급 이제 사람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정도, 바나나라고 표현하죠. 바나나. 지금 우리나라도 아직 바나나 그레이드면은 굉장히 훌륭한 상태인데, 여성들이 원하는 대한민국 남성의 평균은 휴지심이 돼버렸어요. 실제로 대한민국 남성의 평균은 11cm라고 되어 있는데 여자들이 원하는 그레이드는 최소 13은 돼야 된다는 거야. 휴지심으로 야 뻑뻑하거나 안 된다 그러면 나는 이제 여자들을 만족할 수 있는 그레이드로 올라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단계가 일명 야방, 야구방망이. 아니면은 진짜 이 말좆 같은 새끼도 있어. 다이나믹 듀오의 최자 같은 사람인데, 아 낮출게. 수위 낮추면 되잖아, 이 씨발놈아. 16cm 이상만 되면은 내가 알고 난 최고다.